네, 쌤들, 어, 요거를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건데요. 이렇게 전면에 여기 이렇게 축이, 어, 여기 오일, 그러니까 이 축이 요, 요 축에, 축에 오일을 항상 머금고 있어야지 원활하게 돌겠죠. 그래서 요거를 먼저 떼고 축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왼쪽으로 돌리면 또는 오른쪽으로 돌리면 드럼이 앞으로 오기도 하고 뒤로 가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걸 조절해 주는 거거든요. 그걸 고정이 덜 됐다면 먼저 이렇게, 이건 고정나사예요. 고정, 축 고정해 주는 고정나사. 자, 제가 지금 고정나사를 풀었습니다. 그러면 어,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겠죠. 보시는 것처럼. 근데 이게 앞으로 이게 이렇게 돌리면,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축이 앞으로 오는 거예요. 봤죠? 지금 소리 들리죠? 네. 그래서 이거를 네, 안 들릴 때까지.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여기 같이 봐주시는 거예요. 여기 드럼과 드럼하고 어, 요 지금 전면 강판, 여기 지금 주물판, 주물판과 요 그 드럼, 드럼이 이 유격이 너무 크면 안 돼요. 유격이 너무 크면 이 사이로 콩등이 빠져나가겠죠. 그러니까 이 유격 봐주시고요. 그리고 소리 안 나고 뭐 이 정도면 됐다. 어, 여기서 이 정도면 됐다 하는 부분까지 체크해 주시고, 네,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이제 흔들림 없이 만들어 줘야 되겠죠. 현재는 유격 한번 볼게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고정. 고정할 때 한쪽만 너무 세게 하시면 돼, 안 돼요. 동시에 세 개를 딱 맞춰서 해주셔야 됩니다. 차례로. 네, 차례로. 그럼 흔들리지 않겠죠. 그리고 수시로 봐서 이렇게 이렇게 자, 체크해 주시고 루베, 루베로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이런 루베로 이렇게 충분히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굳어요. 이렇게 쓰다 보면 굳는 거라서 굳으면 떼주고 다시 해주시면 돼요.
흘러내릴 수가 있어요. 조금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축이 살짝 어긋난 것 같아서 이 축을 잘 맞춰줘야 돼요. 아니면 축이 사선으로, 사선, 축이 이렇게 그 고, 이 드럼이 반듯하게 돌아야 되는데 이 축이 한쪽으로 이렇게 비틀어져 있으면 예, 안 되겠죠. 좀 뒤로 많이 밀었는데 예, 조금 더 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섬세한 작업이죠. 너무 세게 조이는 건 한쪽 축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 요거 먼저 맞춰주고 깨끗한 상태로 깨끗한 상태로 남겨두고 케이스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로 이게 예를 들면, 어, 한 열 배치쯤 돌아갔는데 이 작업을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이 나사가 팽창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게 못 버팁니다. 나사가 못 버티면 끊어질 수가 있어요, 중간에. 그러니까 웬만하면 다 식은 다음에 해주시는 게 좋아요. 기계가 식은 다음에. 그 자가정비는, 자가정비는 이렇게 하시면서 로스터기를 사용하시면 좀 오래 사용할 수 있게 되겠죠. 어려운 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네, 소음을 잡아주고요. 좋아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 어, 배열하는 거, 그리고 너무, 어, 마지막 고정할 때 한쪽을 너무 고정을 많이, 그 한쪽을 축이, 이 축이, 어, 이렇게 약간 비스듬하게 잡히면 안 돼요. 그래서 너무 세게 조이지 말고 요걸로 이렇게 돌리는 걸로 나사 형태로 돼 있으니까 그걸 잡아주시고 가볍게 고정만 시켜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